와, 한 3일 만에, 3, 4일 만에 해 뜬 거 보는 것 같아요. 요새 계속 비 왔거든요. 습하고 흐리고. 너무, 너무 피곤해서 눈이 안 떠져요. 어제 새벽에 가을이 옆에서 신랑이 같이 있어줬고 제가 안방에서 혼자 편하게 잤거든요. 근데 막 피로가 너무 쌓인 건지 자도 자도 풀리지를 않아요. 얼굴도 대박, 진짜 지금 완전 개판이에요, 개판. 가을이 방구 껴요. 눈 뜨자마자 방구 껴요. 힘주는 거 봐. 쭉쭉. 가을아, 맘마.
평생을 여기
옳지, 옳지. 맘마, 맘마, 맘마.
여기 사람들 모두 다 제 아버지 어머니 같으신 분들인데 불쌍한 만식이 오빠를 봐서라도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이소.
빼꼼, 잘 잤어?
부탁드릴게.
다른 방법을 찾은 거야?
정도는 아니잖아.
아, 그만 주워 먹어라. 그럼 나도 하나 먹어볼까? 와, 나 진짜 거지 같구나. 하나 남은 킹뚜껑 마라맛 처리하려는데 나 이렇게 매운 음식 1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. <laughs> 괜찮아. 나에겐 오이가 있어.
네, 너무 달콤해요. 우유 먹다가 이렇게.
왜야? 왜 울고 그래야? 누가 울렸어야?
네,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가을이 기저귀 한번 볼까? 우리 가을이 기저귀 한번 볼까? 응 할 거야, 방귀 낄 거야. 엄마한테 말해봐. 둘 다 아니야? 아빠 품이 제일 좋아. 넓고 부근하고.
저희가 이제 리얼 버라이어티 방송을 재밌게 하다 보면 그거를 정말 2배 이상 더 부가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준 게 김태호 PD거든요.
소세지. 낮에는 스와들업이랑 손싸개 다 벗겨놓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잘 때만 요거 머미쿨쿨 덮어주고 밤에 잘 때는 스와들업 입혀서 재워요. 머미쿨쿨 덮으니까 자꾸 손이 빠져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가을이도 계속 깨고 이래서 스와들업 입혀서 밤잠 재우고 있어요. 지금 막 분유 먹어가지고 잠 올 거예요, 아마. 가을이는 아직까지 안 와서 재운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가을이 잘 때 저희도 옆에서 같이 잡니다. 지금 출산한 지 39일째거든요. 초유로 먹이고 단유를 했어요. 이틀 전부턴가 좀 아랫배가 싸르르하게 아프더니 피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때까지도 이제 오로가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계속 나오고 있었거든요. 거의 끝물이었는데 갈색으로 나오다가 갑자기 새빨갛게 나와서 이게 뭐지 싶었는데 오늘 확실하게 알 것 같아요. 생리를 시작합니다. 아직 제왕절개 피도 덜 말랐는데 어쩐지 뭔가 유독 피곤하고 좀 예민해지는 게 느껴졌었는데 다시 그것이 돌아왔네요.
가을이 꽃가옷 입고 놀러가요. 아이고 귀여워. 추우니까 양말도 신고 가자. 독립기념관 첫외출.
다 찍혀? 다 찍히네. 내 걸로도 찍어볼까?
오, 맞네.
16%.
폰 챙겼어?
아, 땀나겠다. 내 때문에.
신기해. 바닥 너무 신기해. 가을이 목욕시키고 밥 잔뜩 먹여서 눕혔어요. 쪽쪽이 물려서. 아마 잘 것 같아요. 저도 신랑하고 이제 늦은 저녁 먹고 쉬다 잘 겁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